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짬이입니다. 아? 아니 뭐 오늘은 여러분 안녕, 윤짬이야. 이번 영상은 우리 짬이의 식구들, 짜식들이랑 좀 더 편안하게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어서 반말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 우리 5년 만에 반말로 메이크업 해보는 건 처음 아니야? 그지? 지금까지도 우리가 정말 친하게 잘 지내왔지만 앞으로 더욱더 친해지길 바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우리가 진짜 그냥 5년지기 친구 이런 느낌으로다가 우리 다 같이 편안하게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자고. 좋지? 근데 뭔가 어색한 거 좀 있다. 오늘도 화이팅 해볼게. 화이팅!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우리가 반말로 같이 메이크업을 해볼 주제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 최근에 내가 영상을 올리거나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리면 우리 짜식들이
언니는 왜 나이를 안 먹어요? 나이는 나 혼자 먹나? 언니는 세월이 왜 비껴가지? 나랑 동갑인데 왜 나보다 한참 동생 같지?
등등등! 고마워 얘들아. 근데 나도 반 정도는 너네가 나 기분 좋으라고 해주는 소리인 거 알아. <laughs> 너네는 진짜 3대가 복받아라. 알겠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내가 괄호 열고 예전보다 괄호 닫고 예뻐진 이유에 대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요즘 내가 자주 쓰는 제품들을 가지고 요즘 내가 자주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하면서 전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내가 몇 가지 포인트들을 이렇게 이렇게 꼭꼭꼭꼭 짚어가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 말끝마다 의식적으로 반말을 하려니까 진짜 되게 어색하다. 와, 그냥 존댓말로 하면 안 돼? 자, 그러면 긴 말 필요 없고 오늘은 계급장 떼고 우리 모두가 다 친구니까 우리 짜식들도 반말로 댓글 부탁해. 5년 동안 내가 목에 핏대가 서도록 추천한 제품이 있지. 베네피트 포어페셔널이야. PPL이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PPL이 아니야 얘들아. 나는 광고면 광고라고 얘기하고 하잖아. 알지? 와, 너무 많이 짰잖아. 이렇게 많이는 필요 없어. 피부색이랑 비슷하고 살짝 점토 같은 느낌도 있지. 모공에 살살 밀어 넣는 느낌으로다가 살살 문지르면서 발라줄게. 얘는 좀 작은 모공 같은 거랑 비립종 같은 걸 어느 정도 커버해주는 건 좋은데 이렇게 커다란 수두 자국이나 되게 커다란 여드름 흉터까지 메꿔주지는 않는 것 같아. 나처럼 비립종 같은 게 좀 심한 자식들은 이렇게 프라이머로 번들거리는 것만 좀 지워줘도 아까보다 비립종이 훨씬 덜 보이지 않아? 그지? 파운데이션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 내가 뭐 바를지 벌써 알고 있는 자식들도 있지? 로레알 인팔리블 130 트루 베이지 컬러를 발라줄 거야. 우리 집에는 돼지를 키워. <laughs> 피그가 아니고 퍼그를 키우는데 가끔 저런 소리를 내는데 놀라지는 마. 트루 베이지는 이렇게 차분한 베이지 컬러라서 얼굴에 발랐을 때 하얗게 동동 뜨는 느낌은 아니지만 내 피부보다는 그래도 좀 환한 느낌이기 때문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야. 근데 왜 이렇게 어색하지? 내가 좋아하는 컬러야. 얘는 살짝 세미 매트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비립종이 좀 덜 도드라져 보이는 효과가 있어. 근데 좀 빨리 마르기 때문에 나 같은 경우에는 퍼프에 미리 물을 묻혀서 짜두는 걸 좋아하거든? 그래야 좀 너무 건조하지도 않으면서 더 잘 달라붙는 것 같아.
아, 얘는 바르자마자 이렇게 어느 정도 파우더 처리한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느낌이 있어. 그래서 내가 좋아하지. 아, 피부만 깨끗해도 이렇게 미모가 확 업그레이드가 돼. 그건 나만의 생각. 짜잔. 자, 이제 다음으로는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게. 내가 요즘 눈썹을 그릴 때 참고하는 사람이 있거든? <laughs> 이거 말해도 되나? 내가 한 말이 아니니까 일단 들어줘. 최근에 내 인스타 사진에, 이건 내가 한 말이 절대 아니야. 장원영 씨를 닮았다고. 장원영 씨를 닮았다고. 그런 댓글이 몇몇 올라오는 거야. 와, 진짜 너네는 들숨의 재력과 날숨의 건강을 얻어라. 고맙다 얘들아 진짜. 아무튼 그래서 나는 메이크업을 할 때 장원영 양의 사진을 펴놓고 해. <laughs> 미안하다. 요 사진이야. 정말 예쁘지? 우리 사랑하는 원영 누님의 기운을 받아서 눈썹을 한번 그려볼게. 눈썹을 꺾어 그리지 않아. 살짝 위로 올라가서 요렇게 되는 일자거든? 이렇게 눈썹을 그려보았고, 여기서 내가 정말 중요하게 달라진 포인트가 하나 있어. 눈치챘나? 렌즈야, 렌즈. 내가 옛날에는 컬러 렌즈를 항상 착용을 했었잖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공막 렌즈 같다, 주온 같다, 개눈깔 같다 이런 댓글들이 되게 달리더라고. 야, 암만 그래도 사람한테 개눈깔은 아니지 않냐? 그래서 최근에는 아예 렌즈를 안 껴버렸는데 내가 시력이 정말 나쁘거든. 그래서 눈에 뵈는 게 없다 이거야. 근데 오히려 렌즈를 안 끼고 나니까 렌즈에 대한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야. 언니 초코 렌즈 너무 자연스러운데 뭐예요? 나 아무것도 안 꼈다고. 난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거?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내가. 그래서 이제는 렌즈의 버프도 받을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눈을 다른 방법으로 최대한 늘려줘야 돼. 그래서 내가 늘상 얘기하는 게 있지. 내가 그려준 곳까지가 내 눈이다. 짜잔! 원래는 내가 평소에 이 3CE 25구 팔레트를 되게 많이 썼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도 많이 봤잖아. 그래서 오늘은 신상을 써보려고 해. 최근에 데일리에서 제일 많이 쓰게 된 신상. 요즘 내가 데일리에서 즐겨 쓰고 있는 팔레트는 요거야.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베이크하우스. 에뛰드하우스 섀도우 많이 갖고 있잖아 다들. 여기서 겹치는 게 네다섯 개라도 있다면은 이 팔레트를 안 사는 게 맞는데, 근데 평소에 에뛰드 섀도우를 많이 안 가지고 있거나 여기서 겹치는 색깔이 없어 하는 자식들은 요거 사봐도 괜찮을 것 같아. 굉장히 색 조합이 쉬워. 자, 먼저 요걸로 눈두덩이를 밝혀줄 거야. 자, 좋아요. 솔솔 말린 솔방울 컬러를 요렇게 납작하게 생긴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꼬리 끝 위주로 발라줄 거야. 이런 느낌으로다가 아예 이 아이섀도우 단계부터 눈을 확장을 시켜줘야 되거든? 나 같은 경우에는 눈을 약간 내려서 그리니까 하회탈 같은 느낌도 들면서 눈이 되게 답답해 보이더라고. 가능하면 정면에서 봤을 때 거의 수평이 되게끔. 알겠지? 원래 눈이 이따만큼 큰 서양 언니들도 눈 이따만큼 그리잖아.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그려줘도 된다 이 말이야. 원래 눈이 여긴데 여기까지 추가된 게 보이지? 이게 지금은 또 막 무슨 경극이냐 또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속눈썹이 올라가면 또 괜찮아질 거야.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좀만 더 있어봐. 알겠지? 미니 카놀레 색깔을 사용해서 눈꼬리를 그려주도록 할게. 내 눈이 이렇게 끝나잖아. 그러면은 눈동자 뒤에서부터 잡아. 개슴츠리하게 떴을 때 이렇게 일자가 되게. 보이지? 보이지?
살짝 코랄빛이 도는 진저 브라운 컬러로 눈 밑 전체를 한번 이렇게 싹 깔아주는 거야. 자, 그리고 요 타이밍에 열린 결마를 그어주는 거야. 나는 드라마 볼 때 열린 결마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난 꽉 막힌 결마를 좋아해. 눈동자 끝나는 부분부터 여기 살짝 떨어져서 아까 사용했던 무펄 브라운 컬러를 라인과 함께 자연스럽게 뒤끝까지 이어지게. 그리고 여기를 칠해줄 때도 그냥 이렇게만 칠하는 게 아니라 애교살도 좀 더 통통해 보이고 커질 수 있게 살짝 아래로 내려서 칠해줄 거거든. 요렇게. 요 반짝이야. 와, 아, 난 에뛰드 섀도우를 이래서 좋아하긴 해. 저렴한 가격인데도 이런 반짝이나 색감 같은 게 확확 살잖아. 밀착도 잘 되고 발색도 좋단 말이지. 좋아, 잘 만들었네. 요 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려주도록 할 거야. 내가 이번 다페 때 <laughs> 진짜 엄청나게 울었는데 숙소로 돌아가서 거울을 봤더니 눈화장이 멀쩡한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는 꼭 얘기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지. 진짜 엄청나게 울었는데 대단하더라. 점막 부분을 안 채워놓으면은 희번뜩해 보일 때가 또 있어가지고 점막 부분은 좀 채우는 게 낫더라고 나는. 끝쪽은 어느 정도 일자로 갈 거를 의식해서 가이드라인을 좀 설정해두는 거지. 눈물바다에서도 지워지지 않은 그 초강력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눈 끝까지 그려줄 거야. 근데 얘는 섬세하고 모양을 이렇게 쫙 잡기는 쉬운데 축축해서 되게 잘 나오는 편이거든? 조금만 눈을 꼼짝하거나 하면은 확 찍혀버리는 거야. 그걸 좀 조심해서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 옛날에는 좀 아이라인을 이렇게 그리는 느낌이었다면 요새는 이렇게 그려버리는 느낌? 와, 뭔 놈의 커피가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냐? 애교살도 끝부분이 넓어지게 그려줄 거야. 거의 이 정도면 사람을 그냥 다시 하나 만든다고 해도, 왜냐면 아이라인만 길게 그렸는데 얘는 요렇게 만들어버리면 얘는 요렇게 좁아져 있는데 얘는 이렇게 늘어나 버리잖아? 그러니까 애교살까지 끝을 좀 이렇게 넓게 그려주는 거야. 아이 좋아. 자식들 안녕. 내가 누구게? 짜잔 짜잔. 아이미. 우와. 요거를 우리는 반을 자르자. 왜냐면 나는 앞쪽까지 붙여버리면 눈이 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 모양은 되게 자연스러운데 이 라인 부분이 되게 탄력 있거나 힘 있는 느낌은 아니다. 어이. 정면에서 봤을 때 눈동자가 끝나는 부분 조금 걸치게 해서 이 아이라인 끝까지 붙여줄게. 라인에 좀 힘이 없으니까 진짜 속눈썹이랑 더 잘 어우러지는 느낌은 난다. 그지? 이거 자연스럽고 괜찮네. 마스카라는 메이블린 뉴욕 Hyper Curl Power Fix. 얘 바르고 셀카 찍어 올렸더니 마스카라 뭐냐고 진짜 많이 물어봤었거든. 원래 메이블린 하면 마스카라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얘는 기존의 메이블린이랑은 조금 다른 깃털 같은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짜잔.
자, 볼터치는 내가 진짜 구멍이 나도록 쓰고 있는 볼터치야. 3CE 소프트너인데 요 컬러랑 요 컬러를 발라줄게. 코랄 컬러를 사용해서 광대부터 살살살살 들어올 거야. 살짝 높게 발라줘야 좀 더 동안으로 보이거든. 전체적으로 좀 더 이렇게 위로 상승하는 그런 느낌이 난단 말이야. 따스한 느낌의 딸기 우유빛 블러셔를 얼굴 높은 데다가 발라줄 거야. 짜잔! 반대쪽도 색이 정말 포근하지? 그리고 복숭아빛이 반사되는 느낌으로 남은 양을 사용해서 이렇게 코 밑에랑 턱 아래에도 이렇게 터치해줄게. 그러면 좀 더 과즙 필터가 이렇게 씌인 느낌이 든달까? 이제 쉐딩을 넣어줄 건데 쉐딩은 요새 두 개를 써. 우리 집에 쉐딩이 많은데 놀면 뭐하나, 그지? 코 쪽에는 클리오 프로 싱글 페이스 진저 블렌딩을 써줄 거고 윤곽에다가는 맥 쉐딩을 써줄 거야. 쉐딩을 바를 때는 뼈를 따라서 한번 이렇게 더 칠해주는 느낌인 거지. 근데 만약에 내가 콧볼을 줄이고 싶다든지 여기를 좀 더 얇게 하고 싶다 하면 좀 더 안쪽으로 넣어주면 되는 거고, 좀 더 넓게 하고 싶다 하면 조금 바깥쪽에 칠해주면 되는 거야. 나는 여기가 이렇게 망울이 생겨 보이는 게 너무 좋더라. 그럼 꼭 코 세운 것 같잖아. 이 맥 쉐딩 같은 경우에는 동그래서 이렇게 막 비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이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 인생 립을 찾았다는 거 아니겠어? 내 인스타를 보면 알겠지만 2019년 상반기는 입술이 거의 다 이거야. 어퓨 과즙팡 무스 틴트 피치지마 자기야랑 단감이 많이 단감. 피치지마 자기야를 내 원래 입술보다 살짝 크게 발라줄 거야. 입술 각질 주름 부각도 없고 바르기도 너무 편해. 이게 부드럽게 싹싹 알아서 발리는 느낌에다가 원래 입술 색이랑도 좀 비슷한 느낌도 있어가지고 입술을 확장시켜주기도 굉장히 편하지. 혹시나 단종될까봐 내가 이거 내 돈으로 3개씩 쟁여놨거든. 진짜 어퓨에 이거 개발한 분 어느 방향에 계시니? 아, 그리고 단감이 많이 단감으로 입술 안쪽에다가 코랄 느낌을 좀 더 쨍하게 하기 위해서 피치지마 자기야를 입술 가장자리 위주로 한 번 더 발라줄게. 너무 좋다. 근데 얘는 치명적인 단점이 앞니에 너무 묻어. 그러니까 면봉으로 여분을 이렇게 닦아내줘야 돼. 근데 사실 앞니에 좀 묻어도 요새 앞니에 바르는 게 트렌드예요 하고 넘어가면 그만이야. 그지? 짜잔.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메이크업은 끝났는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내가 머리를 흑발로 바꾸고 나서 피부톤이 더 환해 보인다, 혈색이 더 좋아 보인다, 이목구비가 훨씬 또렷해 보인다 라는 댓글을 진짜 많이 받았거든. 그리고 또 내가 앞머리를 없앴어. 앞머리를 없앴기 때문에 거쳐가야 하는 관문이 있어.
헤어 라인을 메꿔줄 거야. 이렇게 구두약 같이 생긴 헤어 메이크업 제품이 따로 나와. 여기에 이 브러쉬로 이렇게 마치 내 머리인 것처럼 그려주는 거지. 이런 건 누가 생각해냈을까? 자, 이렇게 해서 요즘 내가 괄호 열고 예전보다 괄호 닫고 예뻐진 이유를 우리 자식들이랑 편안하게 반말로 메이크업을 하면서 전부 알려줬는데 뭔가 이 옷만 입고 끝내기는 조금 아쉽지 않아? 그지? 자, 그럼 빵! 짠! 뿅! 어때? 예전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예뻐진 것 같아? 자, 그래서 내가 예전보다 예뻐진 포인트를 정리해보자면 먼저 흑발, 노안머리, no 렌즈, 시원하게 넓혀준 눈화장, 인생 립을 찾은 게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아. 야, 윤짬이 진짜 야금야금 예뻐졌구나 라고 생각이 든다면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고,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돼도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줘. 내가 좋아요 아니면 무슨 낙으로 사니, 그지? 이번 영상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댓글도 반말로 남겨줘야 되는 거 알지? 우리 자식들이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줘. 돌이켜 생각해보면 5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내가 이렇게 우리 자식들이랑 반말로 영상을 찍을 수 있을 만큼 많이 편안하고 가까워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또 앞으로도 우리가 오랫동안 함께 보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짬이와 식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는 거 잊지 마. 마지막 인사는 힙하고 쿨하게, 알지? 하나, 둘, 셋, 빠이요! <laughs>